이상한 소리 하지 말고 그만 가라. 그냥 가라고, 씨발. 나만큼? 나만큼이라니. 내가 뭔데? 어? 착각하지 마. 착각하지 말라고, 씨발. 너한테 감정상해서 이러는 거 아니니까 똑바로 들어. 나도 얄팍한 이유 때문에 네 옆에 있었던 거밖에는 없어. 네가 나한테 진정한 친구다, 이해해줄 사람 나뿐이다 그렇게 짓거릴 때 내가 속으로 얼마나 비웃었는지 알아? 어? 네 새끼 입버릇같이 가식적인 새끼들 싫다 그랬잖아. 웃긴 건 네가 제일 가식적이야. 모르겠어? 왜 말은 똑바로 하면서 행동은 반대냐? 그래서 애들 다 너 족같이 생각하는 거 아니야. 네가 역겨우니까 네 주변 애들 다 떠나지. 네 옆에 있으면 구토가 나거든. 알아? 그게 네 모습이야. 잘못된 거 없어. 잘못된 건 너지. 그냥 너만 없었으면 됐어. 다신 찾아오지 마.